안녕하세요. 하도사티비의 하도사입니다. 오늘 강의는요, 일주론의 여덟 번째 시간인 을묘일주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을묘일주는요, 녹색 토끼, 푸른 토끼, 청색 토끼의 푸른 계열 색의 토끼를 의미합니다. 동물로서 봤을 때 말인 거예요. 자, 그리고 이 토끼의 특징은 되게 귀엽게 생겼죠. 음, 착합니다. 그리고 인정이 많고 온순합니다. 이 초식동물이라 가지고 이게 풀만 먹고 살잖아요. 그리고 이 토끼를 좀 키워보시면 알겠지만은 되게 뭔가 자기만의 뭔가 고집이 있어요. 뭔가 하나를 고수하는 느낌. 그러니까 전문성이 있는 거야. 그래서 하나를 뭔가 좀 은근한 고집으로 하나를 뭔가 이렇게 좀 파내는 능력, 전문적인 뭐 지식 습득이라던가 전문적인 나의 행동, 뭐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가 세 번째로 자존감이 있는데요. 이 토끼 같은 친구는요, 만약에 월지에 묘목이 좀 놓여 있다 그러면은 월지라는 궁은 사회적인 궁합이거나 어머니 궁합이거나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사회적으로 바라보는 시각 자체가 뭔가 인정이 많고 온순하고 공감대 형성을 함으로써 뭔가 좀 착하게 공감대 형성을 하고 사람 말 잘 들어주고 뭐 이런 가능성이 있겠죠. 그러면서 전문적인 지식을 활용하는 능력이 있을 가능성도 있겠죠. 이렇게 해서 좀 세 번째 자존감이라는 좀 표현을 넣어봤습니다. 일지에 있을 때는 은근한 고집이나 자기 자존감을 좀 지키는데 이렇게 좀 표현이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요. 그래서 일간에 있을 때는 을목이라는 친구는 나의 생각이나 이상을 나타내고요. 일지에 있기 때문에 나의 행동, 부부궁, 그래서 묘목이 일지에 있다. 그래서 을묘일주가 되겠습니다. 이 을묘일주 특징은요, <clears throat> 기둥이 이렇게 일주의 기둥인 거잖아요. 그래서 보통 이제 간여지동이라고 하는데 이게 똑같은 오행이 만나가지고 비견이나 제왕 이렇게 놓이게 되는 이런 지지들은 기둥이 이렇게 딱 박혀 있으면은 보편적으로 일단은 부부궁이 그렇게 좀 좋지는 않습니다. 어, 건록, 제왕지 막 이렇게 놓인 친구들은 보편적으로 부부궁은 이렇게 좋지는 않아요. 자, 그래서 을묘일주의 특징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간은 성격이나 이상, 일간뿐만 아니라 내 성격이긴 하지만 이 천간에 떠있는 글자들 있죠? 연간, 월간, 일간, 시간 이런 거 있잖아요. 어, 나이 순으로도 할 수도 있지만은 어쨌든 을목이라는 친구가 일간이 나타났을 경우 성격적으로나 이상적인 생각을 하는 데 있어서 실속적인 생각, 실속을 차릴 수 있는 생각, 혹은 합리적인 생각, 합리적인 기준, 뭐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뭐 사람을 좀 만나더라도 을목일간 같은 경우에는 뭔가 좀 외로운 그런 게 있어요. 왜냐면은 이렇게 지금 요거 하나만 봐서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하나만 있을 때 뭔가 좀 외롭잖아요.
뭔가 좀 곡식이나 꽃이나 물고기나 새나 뭔가 좀 이런 친구로 비유가 되는데 혼자 있으면 좀 외로워요. 작은 식물이기 때문에. 그래서 외롭다. 두 번째는요, 묘목이 이제 일지에 있는 건데 실천이나 행동력을 나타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지에 놓인 이런 묘목은 은근한 고집, 인정이 있고 사람이 좀 착하다. 그래서 일주는 나의 머리와 몸을 나타냄으로써 생각과 몸이 물아일체의 경제가 되는 거죠. 이걸 간여지동이라고 하는데 어쨌든 실속 있는 알짜배기 형태의 생각으로서 합리적인 생각, 외로움을 좀 타는 그런 성향이 있지만 지지로서 묘목이 간여지동에 해당이 되고 착한 성정, 그 다음에 사람을 뭔가 좀 인정할 줄 아는 수긍, 혹은 사람에 대한 뭔가 좀 인정심, 배려심 뭐 이런 것도 좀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토끼 고집, 하지만 힘이 전체적인 사주에서 약할 경우에는 이 묘목 같은 경우는 전문성을 갖췄지만은 지구력이 좀 약해질 수 있다. 그래서 지구력이 약함 이렇게 좀 표현을 해놨습니다. 네 번째 특징은요, 유연해요. 되게 뭔가 좀 을목도 그렇고 묘목도 그렇고 뭔가 좀 을목 자체가 좀 유연하게 생겨가지고 뭔가 몸을 쓰는 데 있어서나 생각을 하는 데 있어서 뭔가 좀 유연합니다. 그래서 유연함, 그 다음에 전문성, 그 다음에 착함, 약자에 대한 공감 능력, 아, 요런 게 좀 있습니다. 왜냐면 오행이 목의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애교가 많을 수도 있고 성장을 하는데 뭐 그런 걸 쓰고 누군가를 키우는 것도 쓰기 때문에 약자에 대한 토끼 같은 그런 엄청난 뭔가 아기자기한 그런 느낌으로다가 약자에 대한 공감대 형성 뭐 이런 게 특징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물상론으로 좀 보자면은 을묘일주 같은 경우에는요, 을목 자체가 곡식이나 화초나 물에서 사는 수초나 꽃이 될 수 있고 뭐 새, 물고기, 뭐 기타 등등 뭔가 좀 이런 쪽으로 비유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묘목 같은 경우에는요, 작은 나무 혹은 씨앗, 꽃, 화초, 뭐 을목이랑 비슷해요. 자, 그리고 이 묘목의 지장간의 구성이 갑목, 그 다음에 을목 요렇게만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나무에 뭔가 좀 큰 갑목이라는 것은 나무의 기둥 같은 거거든요. 그래서 직각으로 이렇게 수직상승으로 이렇게 뻗어나가는 그런 뭔가 좀 근본이 되는, 나무의 근본이 되는 그런 딱 틀에 뭔가 좀 을목 같은 경우는 뭔가 좀 유연해 이렇게 구불구불 이렇게 돼가지고 뭐 잎사귀라던가 나무의 가지라던가 이래가지고 그런 뭔가 좀 나무에 붙어있는 잎사귀 혹은 나무에 붙어있는 가지 뭐 이런 쪽으로 좀 표현이 됩니다. 그래서 지장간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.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작은 나무나 꽃들이 근본이 있는 모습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. 꽃이 뭔가 좀 화사하게 피어 있는데 그게 뭔가 좀 뿌리를 잘 잡아서 잘 이렇게 이쁘게 피어 있는 모습, 음, 이렇게 좀 구성이 되어 있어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 이런 친구들은 사고와 표현이 동일합니다. 이게 간여지동이라고 하는데 내 생각과 몸이 똑같이 움직이는 거예요. 그래서 정확하고요. 뭔가 좀 생각하는 것도 정확해. 내가 생각한 대로 움직이니까. 그 다음에 합리적인 의사가 이제 머릿속에 있기 때문에 의사라, 의사 결정이라던가 이런 게 있어서 뭔가 좀 판단력 같은 게 좀 합리적인 판단을 좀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여섯 번째 특징은 세상을 아름답게 보는 시각, 음, 또는 봄이거든요. 목의 기운이 봄이기 때문에 좀 착하고 뭔가 좀 무엇을 꾸미거나, 음, 아기자기하게 꾸미거나 뭔가 좀 키우는 것들에 대한 그런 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일곱 번째 특징에서는 꽃은 아름다워요. 그래서 꽃이 세상에 좀 피어 있으면은 아름답죠. 데이트 코스도 좋고 괜찮잖아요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아름답다. 그래서 세상을 아름답게 할 수 있다. 그래서 이런 이렇게 전문성을 가진 을묘일주 같은 경우는 미적 감각이 음, 발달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다. 여덟 번째 같은 경우에는요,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구력이 약합니다. 내가 전체적으로 사주가 좀 약할 경우에. 그래서 지구력이 약하기 때문에 꽃은 피고 지는 게 빨라요. 여름에 딱 피고 지고 끝나죠? 음. 그래서 피고 지금이 빠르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 봤을 때는 뭔가 좀 기후나 날씨 변화 뭐 이런 쪽에서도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을묘일주를 가진 분들은 성격이 좀 예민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예민함이라고 좀 적어놨어요. 아홉 번째 특징은요, 사람 자체가 뭔가 좀 공감 능력이라던가 뭔가 좀 사람을 상대하는 데 있어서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이런 일주 같은 경우에는. 왜냐면 목의 오행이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가꾸고 가르고 키우고 나, 자, 나 자신을 성장시키고 나 자신의 전문적인 그런 성이 좀 보이기 때문에 사람들과의 뭔가 좀 공감 능력이 좋다. 음, 요렇게 좀 표현을 해봤습니다. 자, 오늘 마지막 시간인데요. 을사일주는요, 녹색 뱀이나 푸른색 뱀, 청사 뭐 요런 느낌으로다가 좀 있어요. 그래서 뱀의 특징이 명예, 권력 요런 특징이 있고요. 두 번째 특징은요, 감각이 되게 발달했어요. 뱀이. 얘는 뭔가 좀 감각이 발달한 애예요. 혀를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하죠. 그러니까 입도 좀 탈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표현 능력 이런 게 좀 한꺼번에 폭발적인 표현 능력을 할 수 있고 감각이 발달되어 있고 감수성이 좀 예민한 친구입니다. 일간에는 나의 생각이나 이상을 나타내기 때문에 을목이 자리 잡고 있고요. 일지에는 나의 행동, 부부궁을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이 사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을사일주라는 게 나타납니다. 요것에 대한 특징은요, 어, 십성으로다가는 상관이 나타나고요. 십이운성으로다가는 이제 목욕에 나타납니다. 그래서 을사일주가 이렇게 나타났다 그러면은 을목의 성격이나 이상을 봤을 때 실속을 차릴 줄 알고 합리적이고 외로움을 좀 탈 줄 아는 친구예요. 그런데 사화의 특징으로는 이제 행동이나 실천력을 나타내기 때문에 명예나 권력 요런 것에서 대해서 내가 좀 표현이나 감각적인 표현 혹은 내가 명예나 권력에 있어서 나의 표현을 하는 사람. 음. 근데 상간의 십성이 나타났기 때문에 뭔가 좀 예민하고 그 다음에 뭔가 좀 명예나 권력욕에 인해서 내가 좀 불의를 보면 못 참는 것처럼 뭔가 좀 이렇게 좀 말로 쏘아붙이는 그런 경향도 가능성이 있는 친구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일주는 나의 머리와 몸을 나타냄으로써 실속, 알짜배기, 그래서 합리적인 외로운 성격 똑같죠? 아까랑 을목일간이기 때문에 그래요. 근데 지지, 즉 행동에 있어서는 아이디어나 생각 이런 면에서는 상당히 좋아요. 그래서 상상력이 좀 발달되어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리더들, 리더를 하더라도요, 갑목 같은 경우는 뭔가 좀 이렇게 기품이 좀 크단 말이에요. 근데 을목 같은 경우는 그 기품이 있는 큰 나무에서 자라나는 뭔가 좀 가지나 잎사귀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큰 이런 리더보다는 작은 소규모 리더에 좀 적합하지 않나 생각을 해서 이렇게 상상력 혹은 상상력 속의 소규모 리더에 좀 적합한 일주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 번째 특징으로는요, 내면의 문제로 감정 기복이 좀 심해질 수 있으니까 우울증에 좀 주의를 해야 되는 일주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의 마지막 을사일주의 물상적인 특징. 을목은 화초, 곡식, 수초, 꽃, 물고기, 뭐 새, 기타 등등 여러 가지로 비유가 될 수 있고요. 사화 같은 경우는 땅불이에요. 뜨거운 열기를 나타낼 수도 있고요. 혹은 큰 불이 나타날 수도 있는 그런 따뜻한 그런 친구입니다. 그래서 이 사화의 지장간에 보시면은 무, 경, 병이라고 이렇게 나타나 있는데요. 땅에 필요한 새를 재련한다라고 좀 이렇게 적어놨어요. 음, 근데 요것을 이제 좀 구체적으로 푼다면은 섬세하고 감각적인 표현 능력이 있고 사람 자체가 감각이 발달되어 있다. 굉장히 예민하다. 활발하게 움직인다. 특히나 내 의사결정이나 나의 의사결정 표현에 있어서는 상당히 감각적으로 섬세하게 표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. 이렇게 좀 표현을 하고 싶고요. 다섯 번째 특징으로는요, 상상력을 활용하는 거예요. 그래서 상상력을 사용하여서 필요한 것들을 만드는 창조적 능력. 예를 들어서 뭐 홍보 혹은 뭐 광고 뭐 이런 게 되겠죠. 그냥 딱 놓고 보면은 아무튼 그런 능력이에요. 그래서 명예나 권력의 구애를 받게 되면은 피곤할 수 있다. 음. 이 사화라는 특징이 명예나 권력에 굉장히 좀 관련이 깊은 친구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너무 많은 구애를 받게 되면은 일간이 을목이기 때문에 굉장히 피곤할 수가 있습니다. 조심해야 돼요. 그래서 대규모 이렇게 집단보다는 소규모 단위의 리더에 어울리는 그런 성향이 이 물상론적으로 좀 어울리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여덟 번째 특징이 뱀의 독침처럼요, 말 자체가 뭔가 번뜩여. 그러니까 막 던지는 것 같은데도 뭔가 뱀의 독침이 딱 이렇게 치면은 아프잖아요. 뭔가 어 하면서 뭔가 좀 깨닫잖아. 그런 느낌으로다가 톡톡 튀는 아이디어, 번뜩이는 아이디어에 음, 타고났다. 그래서 이런 성향이 탁월하게 나타날 수 있어서 상상력만 잘 발휘한다면 아, 을사일주 좋은 친구입니다. 자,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